아유 다리야, 아우 엄청 걸었다.
그래도 일본 왔으니까 라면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すいません. 아, 니 4名さん. <laughs> 韓国有名なコメディアン。
そうなんですね。
어, 有名なコメディアン。
아니에요.
어. <laughs>
야, 그래도 찾아냈다 우리 결국. 우리 무슨 여행이 코미디 여행 같아.
야, 이런 집이 너무 멋지다.
그러니까.
이 고수의 느낌이 딱 난다.
아, 그냥 나는 이런 데 오면 행복해 괜히.
아니, 고수의 느낌이 나잖아. 그지? 자, 乾杯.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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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 형사 乾杯.
아.
그걸 모르고 100만 원을 뽑아버려가지고.
진짜?
10만 엔 뽑았어? 어, 괜찮아.
근데 이따 워치를 다시 못 해가지고.
괜찮아.
진짜로?
<laughs> 다시 넣어야지 뭐. 잘 가지고 있어요. 야, 이것도 우리 진짜 너무 웃기다.
아, 잘못 눌렀구나.
이게 우리 팀이에요. 정신 없어요, 저희 팀. 바보 퍼스트. 아, 뜨거. 팀장님 오기 전에 코미디 하나 또 찍었어요. 여기 라멘집인 줄 알고 들어갔거든. 라멘집 아닌 데로 들어갔어. 벽 하나 차이로 다른 집이야.
와, 有名なコメディアン.
아니에요.
어. 예, 예.
들어오는 거 찍으면 싫어. 영감, 여기가 라멘집이 아니야.
라면집 아니야. 有名なコメディアン. 아, 아, すみません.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맛있다.
와, 라면 おいしい.
아,
おいしい. 素晴らしいね. 와, 진짜 소유라면의 진수가 나와. 국물 먹어봐.
야, 진짜 맛있다.
오이씨.
와. 아, 진짜 일본 와서 먹은 라면 중에 최고인 것 같아. 아, 진짜로.
그래, 일반 라면집 라면하고 틀리다. 육수를 정성 들여서 뽑으니까.
와. 내가 자식을 길러보니까 어떻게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를 떨어뜨려 놓고 장가 보내고 시집 보내고 얼마나 보고 싶을까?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친구 잘 사귀라고 그랬는데 주변에 나쁜 사람을 두지 말아라.
저번에
그 약속을 못 지켰어.
나 5살 때부터 할아버지가 넌 장손이잖아. 항상 데리고 다녀. 넌 절대로 좋은 형을 만나야 된다. 넌 네가 어른스러워가지고 절대, 응? 너가 다 밑에 애들 데리고 다니면 너 혼자 고생하니까 좋은 형을 만나라. 야, 근데 이렇게 살아가면서 좋은 형을 하나를 못 만나. 하나를 못 만나. 참, 이런 거 보면 인생사 새옹지마야. 어?
한번 잘못 꺼냈다가. 야, 여기서 우리 하나 찍어줘.
그래.
아, 진짜 여기 지금 정말 쭈니들 일본에서 먹은 라면 중에 최고.
아, 정말 맛있어. 뼛속까지 파고드는 듯한 그 육수의 깊은 맛. 정말 볶음밥하고 같이 주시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
보면은 삿포로에 이름을 저희가 몰라서 요거 이름이 네임카드.
네임카드 달라고 해주세요. 네임카드.
아, 여기 이름이 일본어로 잠깐만, 잠깐만.
왜 귀여워.
이게 뭐 저희가 잘 모르겠네요. 일어로만 써 있어가지고 영어가 없네.
요즘에 요걸로 요게 사진 찍으면 되잖아. 요걸로. 준호야, 우리 탈선 한번 할래?
어디?
어?
무슨 탈?
그냥 우리 탈선하고 싶다.
어?
탈선하고 싶어.
오늘은 쉬자. 어? 오늘은.
조용히 해, 조용히 해. 혼난다.
어디서 새 소리 안 나?
뭐야, 이게 새소리라고?
딱따구리 소리.
그게 딱따구리냐?
아니, 염생이 소리인가?
딱따구리는 <laughs> 이게 딱따구리지.
아, 그건가?
똑같네. 딱따구리랑 똑같아. 매.
말.
소. 소 해봐, 소.
어?
소.
뭐.
큰 게. 야, 그거 뭐, 목 졸린 게 그거는. 와, 와, 와! 오, 씨. 와, 입에 뭐 물었어, 쟤.
여기 식사하시잖아.
잡혔어요? 아우, 씨.
여기 식사하시잖아, 옆에. 조용히 해.
야, 네가 제일 잘 내는 동물 소리를 내봐. <laughs> 그거 뭐야? 그거 뭐야, 그거는?
가족 빼고 딱 우주여행을 딱 둘이만 간다 그러면 누구랑 갈래?
가족 빼고?
어.
너랑 가지.
어?
너랑 가지. 누가 있어, 너랑 가지.
우주여행을 한번 가볼까?
너랑? 거기서 싸우면 나가지도 못하잖아.
유튜브로?
유튜브로?
응. 얼마씩이야?
정신 좀 차리라고, 너. 야, 제발 좀 정신 좀 차려.
얼마씩이야? 한 20억씩 한다며.
야, 우리 아까 라면 값도 없어가지고 <laughs> 쩔쩔 맸던 거 기억 안 나?
아유.
야, 저런 데 앉아서 진짜 커피 한 잔만 마시자.
아니, 마셔. 누가 마시지 말래? 마셔.
근데 여기 삿포로에 오니까 자꾸 앉게 되고 휴식하게 돼. 아, 희한하다, 막.
아니, 일단 공기가 좋으니까 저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속이 팍 뚫리더라. 고기가 진짜 좋더라.
나는 숙소에 문을 열고 잤어. 공기가 너무 좋아서.
아, 그래?
그리고 차도 가끔 하나씩 숨 이렇게 지나가니까 조용해. 우리 그 준호 아는 회장님이 여기서 마트 한다 그러니까 마트 가서 한 3천만 원 정도 받고 촬영해줘. <laughs> 싸게 해서. 장난이야. 3천 장난이야. 5천만 해. 5천 받아. 5천 가가지고.
좀 깎아봐.
어?
좀 깎아봐.
3천 해 그럼.
어?
3천.
부가세 포함해서?
어?
부가세 포함해서?
아이, 포함 안 되는 거지.
<laughs> 그것도 안 된 거야?
알지? 이 웃음.
안 된 거야?
솔직한 웃음.
오라고 한 게 아니라 삿포로 내가 가니까 이제 전화했지. 일본에 혹시 삿포로 오실 일이 없냐. 그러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갖다 쓰라고.
필요한 게 뭐 있겠어, 여기서.
어?
우리가 뭐 사는 사람도 아닌데.
그럼 그냥 자빠져 자.
가서 마사지 잡고 자포 잘하고.
알았어, 갈게. 가자. 회장님, 나도 가자. 가서 여기 얼음 좀 채워와. 그러면 그럼 갈게. 꽉 좀 채워와. 빨리 가야 돼. 회장님이 7시까지 오라 그랬어. 전화 1200통 왔어 우리한테. 얼음 좀 채워와 가서. 여봐라.
이것도 갖다 버려.
야, 야, 오래간만에 지금 디카페 오래간만에 마신 거예요.
이제 다 처먹어. 다 먹었잖아 이제.
아니야, 이 얼음 채워.
아, 해봐. 내가 부어줄게.
아이, 아니 내가 가져올게.
아, 해봐. 주댕이 벌려.
내가 가져올게.
지금 봉투에다가 돈 준비해놨을 거야.
기다려. 그래?
어. 그럼. 그래서 가는 거야.
야, 너는 우리가 없이, 야, 아는 회장님 부르고 그러면 왜 돈을 받아?
아니지. 돈을 받는 게 아니라 간다 그러니까, 야, 아우야, 그럼 경비라도 써라.
엄마. 어.
그래서, 야, 그럼 저 신현준 씨랑 같이 둘이 반반씩 써.
응.
그러길래 그 양반을 왜 줍니까?
어. 어, 그럴 줄 알았어.
어?
어.
<laughs> 그래서 봉투 넣어놨을 거야.
나 사모님한테 나는 물어본다.
응?
난 사모님한테 물어본다.
뭐라고?
아니, 봉투 어디 있어요? 이러고.
아, 그걸 뭘 얘기해. 갈 때 되면 주겠지.
안 주면 어떡해?
어?
안 주면.
안 주면 나한테 뭐 돈 저 계좌로 쏴주던가 하겠지.
나만 손해잖아.
믿고 살아야지.
너 가위바위보 하니까 계속 속이잖아.
야, 진짜로, 진짜로.
<laughs> 가위바위보 할 때도. 뭐 낼 건데?
자, 이기는 사람이 6, 지는 사람이 4 가져가자. 자, 빨리.
너 주먹 내?
어.
나도 그럼 주먹 내지.
솔직히 얘기해.
너 주먹 내면 주먹 내지. 나는.
진짜로?
어.
진짜지?
진짜지.
자, 가위바위보.
보.
<laughs>
나쁜 새끼네. <laughs>
어.
어여 가. 기다리시잖아.
아, 자, 6대 4다.
어, 가. 어.
야.
알았어. 사가 어디야?